저 너무 찌뿌둥한데 이렇게 자주 자주시면 별로 안 피곤하세요?
네네네. 저는 너무 편히 잘 잤습니다.
네. 일단은 저희 해야 되는 거 있거든요.
네네.
일단 일로 오세요.
아, 네네.
저희 싹 달고 가야 돼요. 싹 달고.
아, 네.
네, 싹부터 달고. 네.
네.
아유, 좋은 아침입니다.
네네.
촬영하러 갈게요.
네네네.
가시죠.
네.
자, 어서 오세요.
어,
아, 저희 집은 아니긴 한데 편하게 앉으시죠.
오, 오, 아, 나를 먹었더니 아침이 되면 너무 힘들어요.
아하, 젊은 저도 사실 똑같긴 한데.
아,
네.
네.
<laughs> 네.
다행이네요. 위안이 됩니다. 네.
아, 캠핑카. 아, 저는 솔직히 여기가 이제 처음이어가지고 쉽진 않았는데, 이런 캠핑카나 이런 캠핑 같은 걸 좋아하게 된 계기 같은 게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 거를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음. 그죠. 군대를 수색대를 나왔는데, 예, 그게 이제 되어가지고 거기에 캠핑을 엄청 싫어했는데, 캠핑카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제 집 같고.
저번에 저희 부산 갔을 때 그때도 사실 캠핑카를 끌고 그 멀리까지 오셨잖아요.
<laughs> 네네네.
예, 편도로만 사실 470km 정도 되는데, 아니 <clears throat> 그 멀리까지 캠핑카를 끌고 오기보단 그냥 뭐 방을 하나 잡고 KTX를 타고 오시는 게 편하지 않을까요?
네네네. 음.
괜찮으셨어요?
제가 이번 주에도 사실 부산 출장이 있긴 한데, 예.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출장 같은 거 갈 때 캠핑카 하나 하고 다니는 게 훨씬 더 편하고요.
오,
제가 이제 숙소 같은 걸 엄청 많이 가려요.
아, 네.
예. 그래서 이제 잠자리 같은 게 바뀌면 정말 힘들거든요.
아, 운전 피로보다 그게 더 힘드신 거예요?
네. 네네네네.
아, 잠자리가 되게 중요하시군요.
민감해요. 이게, 뭔가 카메라가 있을 것 같고 약간 이런 느낌을 받는 <laughs> 의심이 많아서.
<laughs> 아.
<laughs> 제 숙소, 제 공간이면은 굉장히 그런 심적인 안정감을 느끼거든요.
네.
여긴 제 공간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굉장히 그런 거에서 오는 안락함이 있습니다. 출장이라는 느낌보다 그냥 되게 놀러 왔다는 느낌도 주고 좋더라고요.
음.
네.
아, 출장의 피로를 좀 희석시켜 줄 수도 있고.
맞아요. 예. 그냥 일하러 왔지만 되게 리프레시 되는?
아, 네.
네.
그럼 혹시 이런 캠핑카를 마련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자금이 필요하다라고 보십니까?
네.
네.
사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15인승 캠핑카는 진짜 비추예요.
네. 아, 이게 좀 큰 편인 건가요? 네.
네, 많이 크죠. 네, 일단 지하 주차장에 안 들어가잖아요. 네, 얘가 이제 한 2.9m?
아,
그러니까 위로는 2.9m. 네, 그 다음에 앞으로는 한 6m 정도 되는데 지하 주차장에 안 들어갑니다.
2.9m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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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 용어, 예.
전장이 6m, 전고가 2.9m. 네.
근데, 예, 맞아요.
전폭도 엄청 넓어 보여요, 사실.
예.
네.
그래서 아파트 주차장 이런 데 당연히 안 들어가고요. 예.
이렇게 큰 캠핑카를 하기 위해서는 그거를 모실 수 있는 기반 시설이 필요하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뭐 그런 것부터가 일단은 전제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백패킹이나 차박차에서 이 기능을 업그레이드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네. 네. 이제 용량의 한계가 사실 명확하고 백패킹이면은 더 힘들죠.
그렇죠, 네네네네. 그렇죠, 네.
두 다리의 출력이 사실 모든 걸 결정짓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내가 에어컨을 메고 다닐 수 없으니까.
<laughs> 아, 네.
예. 예. 근데 얘는 업그레이드 하려고 그러면 무한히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제 예를 들어 막 이렇게 전동 스텝부터 시작해서 막 꽝 나오면서 막 빛 쫙 나오고 뭐 위에 올려놓은 이제 roof rack이라든지, 예.
네. 네. 음. 네. 아.
이게 계속 돈을 쓰게 됩니다.
아.
예.
지금 그럼 혹시 좀 튜닝 내역 같은 거를 살짝, 네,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도 뭘 했는지가 기억이 안 나는데, 예.
<laughs> 네.
이 차값보다 튜닝이 더 많이 됐어요.
제가 알기로 트랜짓이 싼 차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국내에서는.
네네네네네. 그렇죠.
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돈 먹는 하마다, 얘가.
<laughs> 아.
<laughs> 예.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아시다시피 돌아다닐 데가 많지가 않잖아요.
네.
예. 뭐 이게 위에 북한이라는 나라가 있기 때문에.
네.
저는 이제 얘로 이제 세계 여행을 하는 게 목표니까 고비 사막 이런 거 다 넘어가려고 이제 뭐 시베리아 이런 거 다 넘어가려고 다 이렇게 하고 있긴 한데, 예, over spec이다. <laughs>
아, 현재 상태의 국내에서 쓰기에는 필요 이상이고, 사실 이렇게 큰 차를 사실 저희 오늘 여기 왔을 때도, 예, 앞에서 이제 차 사이즈 보시고 이제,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막 이러셔가지고.
예, 필요 이상이다. 예. 예. 아, 예, 그렇죠. 예. 예. 예, 캠핑장에도 말이 안 받아주는 것도 있고.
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한국에서는 이렇게 캠핑을 다니시기 위해서는 그렇게 권장되는 차는 아니다.
추천을 하신다면은, 네.
개인적으로 스타리아 같은 차들이 짱이죠.
아, 11인승 MPV 정도?
네네. 네, 네, 그렇죠. 네. 뭐, 애초에 비용 문제가 전에?
기반 시설의 문제.
그렇죠. 네네네네. 그래서 권장하지 않는다. 예, 예,
이렇게 큰 캠핑카를 하려면은 먼저 이게 들어가는 집과 차고를 사라.
예. 그렇죠. 네네네네. 그런 의미에서는 캠핑하기 좋은 나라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북한이라는 나라가 있어서. 예,
굳이 갈 데가 많이 없으니까 사실.
예.
예. 예, 무슨 평이야 이거.
개마고원?
야, 개마고원.
예.
예. 개마고원 같은 데다가 딱 차 대놓고 이제 캠핑 한번 하면은, 아, 낭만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북한은 또 이제 중국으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그죠, 그죠.
예.
아까 세계 여행을 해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이 차로 그러면은 세계 여행을 하신다는 말씀.
음. 네. 네. 네네네네네. 이제 배로 실어서, 예, 그래서 블라디보스토크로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 이제 횡단을 해서, 그래서 이제 스페인까지 이렇게.
아, 네. 네. 오.
아, 러시아를 이렇게 넘어서 동유럽을 넘어서 아, 네.
네네. 네, 물론 전쟁이 끝나야겠지만, 예, 예. 뭐 제가 은퇴를 하고 하면 전쟁이 끝날 때쯤 되지 않을까?
음.
네.
그렇게 해서 스페인 맨 끝까지 가는 게 현재, 예, <laughs> 캠핑카로 즐길 수 있는 최고의 낭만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네네네. 꿈입니다, 꿈. 네. 내가 펼친 곳이 집이 된다는 거 아닌가요? 내가 머무는 곳이?
네.
예. 근데 사실 저는 캠핑이 취미라기보다는 캠핑카가 취미인 것 같아요.
네. 그게 무슨 캠핑카가 캠핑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캠핑을 좋아한다 그러면은 캠핑장도 막 많이 알고 막 캠핑 요리도 잘하고 이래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저는 캠핑카를 개조하고 조찬 모임이 뭐 몇 시에 있다 그러면은 가는 게 너무 힘드니까 그냥 밤늦게 가서 거기서 자고 하는 게 취미인 거지.
아, 네. 음.
예, 예, 예.
아.
캠핑장을 다니지 않습니다. <laughs>
아, 보통의 캠핑 하시는 분들과는 많이 다른 목표를 가지고 계신 거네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뭐 텐트 피칭 같은 것도 웬만하면 안 하고, 뭐 이렇게 텐트가 있긴 하지만, 예,
아, 네. <laughs> 텐트를 피고, 맛있는 요리를 하고, 모닥불을 피우고,
예, 그런 거 잘 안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불멍도 별로 안 좋아해요. 불멍 장비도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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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미니멀한 그런 걸 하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어제도 한 번도 안 피웠잖아요. <laughs>
예, 오히려 저는 이제 그냥 이렇게 일하는 장비들이 훨씬 많고, 예, 예, 캠핑카 튜닝과,
음, 네. 지인과 뭐 운전과 함께 돌아다니고,
예, 그렇죠. 돌아다니고, 약간, 그래서, 노지와 주차장을 많이 한다.
네. <laughs> 아,
캠핑카가 주차되는. 예, 그래서, 예, 예, 내 취미가 뭐냐 물으면 캠핑은 아닌 것 같다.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보니까 대표님이 그렇게 일을 많이 하시고 열심히 하셔도 지치지 않는 이유를 조금이나마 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건 아부다. 이건 너무 아니다.
에이, 에이, 이렇게 멋있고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이래도 뭐 안 나옵니다. 이래도 뭐 안 나옵니다. 네네. 네.
<laughs> 아, 어제 우대갈비 나왔잖아요.
네. 아, 그러네. 네, 네. 제가 먹고 싶어서.
<laughs>
네.
이러나 저러나 제가 계속 여기서 촬영을 하고 있으면 제가 지금 추가 근로 시간이 계속 들어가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예, 그러다 보면 이제 주 52시간이 넘기면은 이제 좀 곤란해지실 수가 있어요.
네. <laughs> 네, 네.
저희 이제 퇴근할 시간이 온 것 같은데, 예, 저희 슬슬 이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네, 그러시죠.
예.
네.
자, 저희 세 번째 새싹 블로코와 blockoxyz 대표님이신 김종환 대표님과 오늘 함께 했었는데요.
네. 네. 네.
자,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laughs> 일단은 되게 당황스러웠고, 네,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참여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불려나온 일이 없게, 네, 많은 참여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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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요 물조리개가 왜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네네, 너무 잘 알죠.
네, 어떤 용도로 쓰고 계시는지도 알고 계신가요?
네네네. 네네, 너무 잘 알죠. 네네네.
제발 모르셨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네, 새싹 PD를 이제 사랑하는 마음이 이걸로 안 담길 것 같아가지고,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네.
<laughs> 네. 아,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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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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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자, 그냥 간편하게 이제 머리를 감는다고 생각하시면은, 네, 될 것 같습니다.
뭐가 있나요? 네.
제가 이제 뭐,
직장 내 괴롭힘 신고 어디로 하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제 보시면 이제 딱 이렇게 물도 이제 제트.
네, 네. <laughs> 저
<laughs> 네, 완전 괜찮습니다. 네.
<coughs> 괜찮은 거 맞죠?
왜 갑자기 기침을 하지? 어제 그렇게 건강했던 분이?
아, 제가
<laughs> 네. 자, 이렇게 딱 대시고.
네, 아무쪼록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
위로 부르겠습니다.
네.
네. 얼굴 딱 대고 맞으실 거죠?
안경 벗을까요?
하나, 둘, 셋. 네. 네. 참고로. 네.
지금까지 싹터뷰의 새싹 PD 김새싹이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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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네, 블로코 김종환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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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로 Z는 이거예요. <laughs> 이게 좀 더, 이거보다 차가 낫잖아. 네.